네, 반갑습니다. 어제 잘 주무셨어요? 네. 우리 수련에 이어져 가는 느낌인데 여러분 어떨지 모르겠어요. 찬양도 더 뜨겁게 하시고 또 아멘도 하시고 기도할 때 평소에도 우리가 아멘 이렇게 하면 너무너무 좋지 않을까. 하나님이 다 그것을 듣고 계시니까 너무너무 여러분들 귀하고 또 오늘도 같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양옆에 계신 분들에게 우리 예수의 증인들이 됩시다. 인사해 볼게요. 시작. 네, 네. 자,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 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세상에는 누리고 경험해야 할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들의 견문을 넓혀주고 삶을 풍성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청년회 때에 많은 것들을 경험하시고 또 누리시며 그러면서 삶의 지혜도 얻고 큰 유익을 얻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안에 그 중심에 우리 예수님이 꼭 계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곧 유일하신 주권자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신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이고 우리 주님께 드린 것만 영원히 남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바쁜 삶을 알고 있습니다. 너무 바쁜 거 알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기조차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늘 섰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다른 어떤 것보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을 같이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가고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같이 함께 그 일을 이루어가고 이러고 싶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바쁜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쉬움이 있어요. 우리가 사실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기에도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 시간이 없어. 그래서 특별히 이 수련회가 의미가 있는 것도 그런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과 많은 걸 함께하고 싶지만 여러분들이 바빠요. 그래서 아쉬워요. 이 마음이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데이트하고 싶잖아요. 어떻게든 쪼개서 이렇게 하긴 하는데 너무나 바쁠 때는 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놀라운 이야기들을 함께 써내려가고 싶어요. 하나님과의 데이트고 우리 함께하는 데이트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여러분들과 만나면 하나님 이야기할 시간도 모자른 거예요. 하나님 이야기 나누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같이 행할까, 그러기에도 시간이 모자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쉬움이 있어요. 여러분들과 더 많은 것들 함께하고 싶은데 말이죠. 여기 이게 뭔지 알아요? 비전 청년부 제자훈련 2기 신청서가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뭔가 같이 하자고 할 때는 여러분들 힘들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디에 함께 하자 이런 거는 여러분들 바쁜 시간 일부러 뺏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 함께 하고 싶고 우리와 지금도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마음을 아세요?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함께 하자고 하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문민영 목사 나 괴롭힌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 나를 전혀 모르는 거야. 하나님도 그렇게 오해해서 안 돼요. 여러분 물론 교회에서도 많이 섬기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직장에서도 최선을 다하셔야 되죠. 학교에서도 최선을 다하셔야 되는데 그곳에서도 하나님과 하는 그 이야기를 써내려 갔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수련회 이후에 여러분들 안에 지난주와는 다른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지금 있으시죠?
여기 앞에 다 한번 세워보고 싶어요. <laughs> 되게 뻘쭘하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 소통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 마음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 마음, 이제 응답, 여러분들 어제 수련회 설문조사 응답도 한번 다 봤어요. 은혜를 다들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근데 그 마음을 지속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지속적으로 이어져 갈 수 있기를 정말 소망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청년들의 마음을 지켜주십시오. 오늘 잠깐 설교 준비하면서 잠깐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우리 이제 수련의 주제이기도 하고 2025년 우리가 함께 마음에 품고 갈 주제입니다. 예수의 증인들. 이제 우리가 예수의 증인들로 살아가기 위해서 이제 사도행전을 같이 함께 이제 살펴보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은 신약 성경에서 유일한 역사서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물론 사복음서도 예수님께서 하신 내용들을 시간적 흐름에서 기록된 것들도 있어서 사복음서도 역사서라고 보는 분들도 계시고, 또 요한계시록도 어떻게 보면 미래의 일들에 대해서 쓰고 있어서 그것도 역사서라고도 볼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요. 맨 마지막에 기록된 거기도 하기도 해서 그래요. 근데 기본적으로 사도행전, 신약에서 유일한 역사서 하면 사도행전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쭉 가고 있고요. 그 신약 성경에도 보면 여러 서신서들이 있습니다. 뭐 고린도전후서, 또 뭐 디모데전후서, 빌립보서, 뭐 여러 가지 서신서들이 있는데 이 사도행전이 쭉 가면서 1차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 3차 전도여행 가운데 만난 교회들 있잖아요. 그 교회들에게 쓴 편지 서신서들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구약의 파노라마 하면서도 구약의 역사서가 있었던 거 기억해요. 구약의 역사서가 어떤 몇 권이 있었는지 기억나세요? 구약의 역사서. 네, 알고 있죠? 네, 대답 안 하는 거죠. 네, 역사서가 있습니다. 구약에도 역사서가 있어요. 시간적인 흐름에 따라서 가는 거죠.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뭐 시가서도 포함되어 있었고 선지서들도 포함되어 있던 거 그렇게 기억나죠. 그래서 사도행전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이후에 이제 쭉 역사적인 순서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흘러가는 거예요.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고 그 시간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그 삶을 채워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1장 1절 보면 이렇게 시작해요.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2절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내가 먼저 쓴 글 뭡니까?
이거 좀 이따가 하고, 여기 보면 수신자가 누굽니까? 수신자. 데오빌로요. 데오빌로. 데오빌로가 누가복음에서도 나와야 돼요. 누가복음. 누가복음 1장에서는 각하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각하. 이 로마의 이제 어떤 좀 계급이 좀 높은 상류 인사들에게 붙이는 존칭어라고 할 수 있어요. 각하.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면 로마의 총독 벨릭스, 베스도, 각하 이런 표현들이 등장해요. 데오빌로는 높은 어떤 로마의 귀족이나 고위 관리였을 것이다. 또 이 데오빌로는 기독교에 대한 관심도 있었을 것이고 호의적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쓴 글은 뭐냐면 사실 사도행전 먼저 쓴 글, 사도행전에 먼저 쓴 글 뭘까요? 누가복음에 누가복음. 사도행전 누가 썼냐면 누가 썼어요? 누가가 썼다고. 누가가 썼다고. 사도행전 누가가 쓰고 누가복음도 누가가 썼어요. 그래서 누가복음과 이 사도행전이 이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 누가복음과 누가가 이 데오빌로에게 사실 어떻게 보면 복음을 전하는 측면이 있는 거죠. 편지를 쓰면서. 그리고 이 어떤 이제 내용을 찾아보니까 누가복음이 이제 데오빌로에게 드려진 거잖아요. 이걸 드려진 것을 보아서 이 데오빌로가 굉장히 부유하거나 또 굉장히 저명한 인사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을 출판해주고 보급해주는 역할도 했을 것이다. 그 비용도 부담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것을 이렇게 바치는 것을 생각해 볼 때 당시에는 자신의 그 저술한 책을 드리는 것이 그 보편적인 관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가가 이것을 데오빌로에게 드린 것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후원을 받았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었고 또한 이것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 로마 이방인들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복음을 더 잘 전달할 수 있는 어떤 그 통로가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함으로써 이 글을 쓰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실제적인 역사성, 실제성, 그리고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것을 보고 알 수 있도록, 이것을 기록하고 보존할 수 있도록 굉장히 큰 도움과 역할을 감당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쓰면서 어떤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까? 먼저 쓴 글, 그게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에요? 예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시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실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다. 그리고 누가가 이 사도행전에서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이 땅에 머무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일을 사람들에게 증거하였다라고 기록하면서 이 사도행전을 펼쳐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봤으니까 뭘 하겠어요? 이제 곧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증인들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놀라운 꿈이죠. 비전이죠. 하나님의 원대한 꿈, 사실 어떻게 보면 다 같은 맥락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정하는 삶, 이것을 맡겨주시는 거예요. 맡겨주시는데 그러기 위해서 가장 먼저 어떤 것을 말씀하시냐? 어떤 말씀하실까요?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4절 시작. 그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쵸? 두 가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뭐예요? 떠나지 말고 떠나지 말라. 그리고 기다려라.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것인데 그 시작이 있기 전에 떠나지 말라, 기다리라. 떠나지 말라. 이 말은 다른 말로 먼저 내 생각대로 가지 말라. 내 생각대로 하지 말라. 부활의 증인들 안에 어떤 마음이 있겠어요? 이거 진짜 사실이야. 아, 이거 진짜 봤는데 빨리빨리 전해야 돼. 이 마음 들지 않았겠어요? 한시라도 빠르고 급하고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떠나지 말라. 그렇죠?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매우 중요하게 기억돼야 되는 자세라는 것입니다. 사역을 많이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을 저지를 때가 있어요. 실수들. 인간적인 생각이 앞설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떤 것을 해야 될 때 굉장히 머리가 좋아서 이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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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됩니다. 그럼 정말 그렇게 돼요. 그렇게 해야 돼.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는 그것도 때로 필요하기도 하지만 그것이 먼저 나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어떤 큰 행사들을 하거나 어떤 주님을 위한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렇죠? 빨리 지금 이거 지금 당장 처리 안 하면 정말 큰일 날 것 같은 그것일지라도 먼저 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주님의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더 근본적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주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이거는 시작도 안 했어도 되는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일은 주님 앞에서 확신을 받고 확답을 받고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어떤 주님을 위한 일이다, 그게 맞을 수도 있는데 지금 당장 내가 그 일을 행할 때 그 일을 행하는 것 자체가 중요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어떤 방향을 향해 쭉 달려가잖아요. 나침반 그 얘기도 했었잖아요, 목사님께서. 열심히 그쪽으로 갔는데 열심히 다해서 빨리 갔어요. 이 길 맞다 생각하고 갔는데 나침반 딱 보니까 정반대야. 그럼 뭐야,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이 더 낫겠죠. 하기 전에 무슨 마음으로 해야 하고 왜 해야 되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먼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먼저 복음을 증거하지 말고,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되지 말고 떠나지 말라. 떠나지 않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떠날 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우리가 구약의 사울의 모습을 생각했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 속에서 사무엘이 분명히 온다고 했어요. 온다고 했는데 오는 기간이 넘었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울이 자신이 제사장이 해야 될 것을 자신이 해버립니다. 우리의 생각이 어때요? 사무엘 약속 안 지켰네. 맞죠? 약속 안 지켰어요. 그 기간 내에 왔어야 되는데 안 왔어요. 합리적인 판단으로 사람들은 지금 막 두려워 떨고 있고 지금 당장 뭔가 하지 않으면, 전쟁을 준비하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울이 그 합리적인 판단에 했는데 하고 나니까 또 이렇게 사무엘이 딱 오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뭔가를 딱 안 하고 기다리고 있다 갑자기 뭔가 딱 했는데 누가 딱 와. 이런 경우들 있죠. 그러니까 사무엘이 와서 뭐라고 얘기해요? 그거 안 된다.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 그러지 않았었더라면 왕위를 계속 이어갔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제사 드리는 것도 중요하고 너무 중요한데 주님을 위한 일인데 자기가 해야 되지 않는 것들을 했죠. 기다리지 않았죠. 그러니까 사울이 그때부터 점점 퇴락의 길로 가게 되는 겁니다. 떠나지 말라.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그리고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다려라. 뭘 기다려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약속하신 것이 뭐예요? 성령님입니다. 성령님. 떠나지 말고 너 생각대로 너 합리적인 판단으로 그거 먼저 하지 말고 기다려라. 성령을 기다려라.
이 말씀 무엇입니까? 성령을 기다리면 성령께서 하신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일은 주님이 하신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데 누구와 함께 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예. 하나님의 사람들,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원하셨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람들, 여기는 여러분들과 다 하나님께서 동역하길 원하세요. 근데 여기에 여러분들 100% 다 하나님께 사용 안 하실걸요? 이런 말 해서 죄송하지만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냐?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일인 줄 알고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서 행하고자 한다. 그것을 기다릴 수, 하나님 말씀을 기다릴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성령을 기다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기다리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예수의 증인들 이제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당장 어떤 분들은 지금 수련회 받아서 수련회에서 은혜 받아가지고 당장 지금 어제 집에 가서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신 분 있으세요? 네, 너무 귀한 일이에요. 잘하셨어요. 잘하셨는데 우리가 한 번 더 이 말씀 앞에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그럼 우리 기다리면서 뭘 해야 되냐? 뭘 할까요? 기다리면서 뭘 할까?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 생각하는 거, 생각하는 거. 주님이 하신 말씀을 생각하는 것. 어떤 걸 생각할까요? 아, 떠나지 말라고 하셨지. 떠나고 말라고 하셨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셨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는데 몇 날 못돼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하셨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떠나지 않고 기다리면서 우리 뭘 해야 돼요? 묵상해야 돼요. 생각해야 돼요. 어떤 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묵상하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수련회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들이 많이 있었죠. 그거 다시 한번 생각하시는 거예요. 말씀 주셨죠. 그리고 또 오늘 또 말씀을 주시죠. 먼저 행하기 전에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이 뭔지 묵상하고 내가 왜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존재인지 다시 한번 정리하고, 이거 왜 해야 돼요? 하라고 해서 하는 거 말고 내가 그것을 왜 해야 돼요? 왜 이거 예수의 증인들이 되어야 돼요? 이거를 우리가 분명히 정리하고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옆에서 가네? 나도 가야지? 가다가 나 이거 힘드니까 나 이거 왜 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또 뭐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네. 기다리면서 뭐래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내 삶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할 건지, 나는 이것을 왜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이 원대한 꿈을 함께 하시고자 하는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는지 그거를 기억하고 내가 이것을 하는 거예요. 아, 전체적인 청년부 분위기가 다 하니까 한다. 뭐 이것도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것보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확신을 주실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리고 정립하시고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그것을 다시 되뇌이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중요할 때 여러분들의 생각을 거기다 넣지 마세요. 이번에 수련에서 받은 말씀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한번 생각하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원대한 꿈을 나와 함께 이루길 원하신다. 그거예요, 그냥. 거기에 여러분들 생각을 좀 잠깐 배제해요. 나는 그런 존재 아닌데 이거 좀 나중에. 하나님이 뭘 말씀하셨는지 그걸 한번 기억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셀 모임 때 그걸 나눠보세요. 나는 하나님께서 이런 이런 말씀을 주셨다. 그 뜻이 이것이 맞나? 서로 이야기 나눈 거. 기다리면서 다시 한번 그것을 묵상하고 읊조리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들고 그 다음에 가셔야 돼요. 그 기다리는 시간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거 다시 한번 정립하고 무엇인지 더욱더 확실히 알고 나아가는 시간이죠. 기다리는 시간은 뭐예요? 우리의 힘으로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사도행전 사도행전 이제 시작할 건데 기다려라. 기다리는 거, 멈추는 거, 가만히 있는 거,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거예요? 그 시간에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분명하게 확고하게 정립하는 시간이다. 그리고 나서 또 다음에 어떤 말씀을 하실지 보고 그 다음에 또 우리 한 걸음씩 움직이면 돼요. 바르게 바른 길로 천천히라도 한 걸음씩 우리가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간에 여러분들이 이제 기다리시고 또 묵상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확실히 정립하시고 내 생각에 먼저 앞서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가장 중심에 두고 정립하시면서 나아갈 준비를 이번 주간 한번 해보세요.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첫 시작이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 우리 그런 찬양이 있었잖아요. 예수를 이어가는 찬양, 그렇죠? 예수를 이어가는 찬양. 그 찬양도 참 좋은데 사도행전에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알 수도 있는데 28장까지 있는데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하고 끝나요. 열린 결말. 요즘에 열린 결말로 많이 끝나던데 왜 여러분들 여기를 이제 우리가 사실 이어서 가는 거잖아요. 사도행전은 사실 그래서 움직이는 책이에요. 움직이는 책 계속해서. 그 사도들의 행전이고 사실 성령의 행전이라 이렇게 불리거든요. 근데 움직이기 전에 뭘 해야 된다고요? 기다려라. 하나님의 뜻을 확실히 묵상하고 정립하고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귀를 기울이면서 움직이리라는 사인이 있을 때까지, 성령이 확신을 줄 때까지 그곳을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그리고 한 걸음씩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기다리세요. 네. 기다림. 이번 한 주간 기다림. 그리고 묵상, 하나님 말씀 뜻 확실하게 정립하는 거, 이거 한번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는 우리 저와 우리 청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